아, 이거 뭐, 무슨 컨텐츠인지 말씀해 주세요. 아, 이것 또한 이렇게 유튜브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아니고 레전드라고.
부담스럽네요. 잘 먹겠습니다.
끝이야?
아니, 삼십 초 있어야 돼.
그래도 딱 노을 질 때 예쁘게 잘한 것 같아요, 저희.
그니까.
여러분, 그런 말 있죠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. 아니요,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실패란 포기의 어머니다. 포기? 여러분도 수많은 포기와 좌절을 맛봤을 겁니다. 하지만 오늘 제 강연을 듣는 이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바뀔 거예요. 어떻게? 삼팔사칠 공일 공사이육칠 이삼 공일 서면서.
설마 또 이렇게 하고 너가 그냥 자막 쓸 거니?
춤 추시면 됩니다.
그냥 입만 움직이시면 그냥 진욱이가 알아서 뭐 생각한 게 있지 않을까요?
그지, 알아서. 아니, 제일 멋이 힌트가 있으니까 찍고 있다고? 이제 사람들이 <laughs> 부담을 갖기 시작했어.
안녕하세요. 밀양에 사는 세종중학교 일 학년 이현석입니다. 제가 슈퍼스타 K에 나오게 된 이유는 비형 같은 훌륭한 가수가 되기 위해서 나왔어요.
키도 크고.
우리나라에서는요, 비형을 능가할 수 있는 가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오, 안 불어가네.
와.
새로 지켜. 저분 이름이 정준영 씨인가요?
야, 근데 이게 진지하게 할 일이야?
야, 이제 그만해라.
아니야, 그만해라.
형 너무 멋있어요.